반갑습니다. 지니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신정호수와 가까운 거리에 있는 디자인이 카페나 미술관을 연상하게 하는 주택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신정호 영상 잠시 보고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은 좋은 물건을 받기 위한 필수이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주변 상황을 살펴보면 신정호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과 농경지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산시 근교 농촌지대로서 제반 주의 환경은 보통시됩니다. 이곳 하트 부분이 오늘 소개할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각 물건에 대한 개략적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이 매각주택의 경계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옹벽과 벽돌로 경계 구분 아주 잘 잡혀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두 필지 포함하여 603제곱미터로 182.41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97.97제곱미터로 면적 약 30평 되겠습니다. 주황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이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진입로 폭은 약 3m 정도가 되겠으며 진입하기에 포장되어 있어 수월한 진출입입니다. 그리고 하트 부분이 현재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 역시 도로입니다. 현장 임장 시 텃밭으로 사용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주차는 대문 앞쪽에 주차를 한 대 하거나 텃밭 옆쪽으로 측면 주차 한 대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주택 측면으로 구거가 흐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화면을 조금 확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집 내부로 들어가는 계단이 되겠고요. 이곳이 침실입니다. 그리고 침실 옆으로 화장실이 위치하며 화장실 옆으로 또 침실 두 번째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 옆으로 확장형 발코니가 있고요. 현관에서 들어오면 이곳이 거실이 위치하고요.
그리고 주방이 기역자 모양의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 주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안방 침실이 있으며 방 안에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 같은 경우는 비가림막을 보통 렉산으로 설치하거나 하는데 이 주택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지붕으로 시공되었다는 점 아주 좋은 장점이겠네요. 그리고 데크 부분도 나무가 아닌 관리하기 좋은 석재 데크를 사용했기 때문에 주택 관리 차원에서 아주 좋은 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은 모두 잔디 마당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디딤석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장 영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주차장이 별도로 없어서 대문 앞 이곳에 주차 한 대 가능하고요. 문주와 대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축에 굉장히 신경 쓴 모습입니다. 주택이라기보다는 미술관이나 카페 같은 느낌이 나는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 마당 잔디가 잘 깔아져 있고요. 디딤석으로 포인트를 주어 디자인해 놓은 상태입니다. 군데군데 조경수 심어져 있고요. 건물의 방향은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입니다. 향은 아주 좋네요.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주택 왼쪽으로 구거가 흐르고 있고요. 대문 우측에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부분이 도로 부분입니다. 그리고 텃밭 측면으로 주차 한 대 가능하다고 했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도로를 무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 주택의 경계에 옹벽과 벽돌로 아주 보기 좋게 쌓아져 있습니다. 그럼 주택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변 환경은 주택 앞쪽으로 신정호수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상가 농경지들이 어우러진 곳입니다. 주택 뒤쪽의 외부 상태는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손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의 장점이 한 가지 더 보이네요. 외부에서는 주택의 내부를 볼 수 없을 정도로 지대가 살짝 높다는 점입니다.
난방이 LPG 가스 보일러로 보이네요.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1호선 선로가 있어 기차가 지나갈 때 약간의 소음이 있었습니다. 교통 상황은 아산시청까지 자차로 10분 이내로 도착하기에 도심권 생활을 이용하기에 불편함 전혀 없어 보이며 온천역까지도 대중교통 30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주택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오늘의 매각 물건에 대한 경매 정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4924이며 매각기일은 2024년 3월 25일 월요일 대전지방법원 천안 상계에서 진행됩니다. 소재지는 충남 아산시 방축동 361-5입니다. 물건의 종류는 주택이며 대지 면적은 182.41평이며 건물 면적은 29.64평으로 건물 전부와 토지 전부 일괄 매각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5억 5,434만 6,900원이며 현재 1회 유찰되어 3억 8,804만 3천원입니다. 주변의 토지 시세는 70만원에서 100만원 초반에 거래된 점을 감안하여 입찰 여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 계획에 따른 지역 지구 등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개발행위 제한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제한구역, 중점 경관관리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주택에 대한 등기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소 기준 등기는 2020년 11월 3일 충청 새마을금고 근저당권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소멸됩니다. 임차인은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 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차분하게 임장 다녀오신 후 입찰 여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매는 반드시 임장과 꼼꼼한 권리분석이 필요합니다. 입찰 전 권리관계 변동 여부 꼭 확인하시고 권리분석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은 좋은 물건과 정보를 받기 위한 필수입니다. 더 많은 정보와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